네, 계속 내심과 그런 몸의 진동수 이런 주제로 계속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제 지금 이제 시간이 점점점 더 사라지고 있죠. 네, 시간은 정말 빨리 가고 그만큼 시간이 간 만큼 그 시간을 제대로 활용을 해서 어떤 나의 영적인 성장에 쓰지 못했다면 그것은 곧 낭비가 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심각한 문제인 거죠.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시간을 쓰지 못했다는 것은 즉 자기 자신의 영적인 수준이 그만큼 정체되어 있다, 또는 뭐 퇴보했다, 또는 어쨌든 이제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다, 발전하지 못했다라는 것이고, 반면에 이제 그 시간 동안에 다른 사람들은 앞서 나간 사람들 있겠죠. 네, 뭐 각자 자기 분야에서 어떤 성취를 이뤄낸다든지, 뭐 공부를 통해서 지식을 더 쌓는다든지, 새로운 뭔가를 개발한다든지, 기술을 찾아낸다든지, 뭐 아무튼 그런 사람들은 이제 1분 1초 계속 발전을 하겠죠. 해왔고, 네. 그럼 어느 정도 시간이 쌓인 후에 뒤를 돌아봤을 때 그런 사람들하고 이제 결국은 이게 다 비교니까요. 네, 뭐 누가 어떤 분야에 있든지 간에 결국은 다 서로서로 비교를 하게 되니까 그렇게 모든 사람들 놓고 비교해 봤을 때 자, 다 드러나겠죠. 누구는 어느 정도 성과를 이뤘고 어떤 성취를 이뤘고 한 반면에 이제 question mark가 붙는 거죠. 그럼 나는 그동안 뭐 했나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나는 이제 뭐 그동안 이렇게 내가 시간을 쓴 걸 돌이켜 봤을 때, 내 마음 작용을 돌이켜 봤을 때 내가 무슨 생각을 하면서 하루 24시간을 보냈는가를 돌이켜 보면 그게 발전을 한 건지 아니면 정체되어 있었는지 그냥 시간을 흘려보냈는지 너무나 명확하게 다 드러나죠. 자기 자신은 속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다 드러나게 돼 있는 거죠. 네. 그러면 내가 발전이 정체되고 뒤처져 있을 때 결국 그 결과를 감당하는 것도 뭐 다른 사람 아니겠죠. 나죠, 나. 자기 자신이 그 결과를 감당할 텐데 그걸 그럼 과연 감당을 할 수 있느냐. 그게 이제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사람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게 이제 그러니까 자기가 평소에 한 생각이라든지 행동, 뭐 행위 그런 것들이 이제 자기 얼굴을 통해서 드러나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오는 거죠. 네, 자기 얼굴은 자기가 책임져야 된다. 그 사람은 이제 열매를 보고 알 수 있는 거죠. 그 사람의 이 뭘 남겼는가, 어떤 업적을 남겼나. 이제 얼굴만 보고는 다 알 수 없으니까 이제 그 사람이 남긴 뭐 그런 것들을 조사를 해봤을 때 결국 그 사람의 어떤 영적인 수준, 뭐 발전 정도 이런 게 이제 다 남들도 서서히 알게 되는 거죠. 네, 결국은 이제 백일하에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간이 없다는 게 하루가 정말 너무 빨리 지나가 버리고 그렇게 그 하루가 쌓여서 이제 한 달, 1년이 너무나 빨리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 시간을 이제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뭔가 자기 발전을 위해서 보내야 된다는, 시간을 써야 된다는 얘기고, 네, 뭐 일을 하든 공부를 하든 뭐가 됐든 이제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게 이제 자기 몸의 진동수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네. 자기 몸의 세포 하나하나의 진동수를 이제 계속 높여서 그게 그 속도가 이제 빛의 속도까지 이를 때 이제 뭔가 정말 변화가 찾아오겠죠. 네.
자기 몸의 이제 실질적인 변화로 이제 그게 드러나겠죠. 뭐 그 경지가 되면 어떻게 되는지는 저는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아무튼 뭔가 이렇게 자기 마음의 속도가 빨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뭔가 어떤 행복감을 어떤 일에서의 성취를 통해서 어떤 행복감이나 어떤 아, 해냈다라는 뭐 그런 감정을 느꼈을 때나 아니면 뭐 남을 이렇게 도와가지고 뭔가 뿌듯한 그런 느낌을 느꼈다라든지, 일단 그런 게 좀 크죠. 그러니까 타인에 대한 어떤 봉사? 그런 걸 통해서 이제 뭔가 자기 마음의 어떤 내심이라든지 몸의 어떤 진동수 이런 게 이제 빨라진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일들을 이렇게 자기가 많이 직접 자기 몸으로 이렇게 수행을 해야, 행동을 해야 그게 이제 진정으로 자기 것이 되는 거죠. 네. 그냥 생각만 하거나 마음속으로만 해서는 절대로 자기 게 될 수가 없고, 결국 자기 몸으로 부딪히면서 몸으로 익힌다라는 말이 딱 그런 말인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어떤 경험들을 계속 쌓다 보면 이게 결국 자기 몸의 진동수가, 그러니까 자기 몸의 진동수를 이렇게 높이는 데까지 계속 점점점 이렇게 더 빨리 높일 수 있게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떠한 수준에 도달하면 이제 좀 시간이 흐르더라도 나중에 그 수준까지 또 다 쉽게 도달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그 자기 몸의 진동수를 높이는 그런 경험이 중요하고 또 그런 경험을 많이 깊게 가져야 된다. 네, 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하나님을 결국 믿고 또 그렇게 하나님의 어떤 종으로 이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제 인간의 의식, 그러니까 내 마음, 이걸로는 이게 너무 느려요, 속도가. 네. 그러니까 이 세상을 돌아가는 걸 어떻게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컨트롤하거나 이 주무르기에는 이 한 인간이 자기 머리 굴려서 마음 굴려서 할 수 있는 그 어떤 일의 범위나 일의 양, 일의 깊이 이걸 따져봤을 때 이게 너무 미미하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현실이 너무나 복잡하고 너무나 시간이 정말 너무나 빠르게 흐르기 때문에 이게 정말 빛의 속도 뭐 아니면 뭐 그 이상의 속도, 어떤 속도가 됐든 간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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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완전 진짜 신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수준 그 정도가 되어야 진짜 이 우주를 창조하고 이 사회와 자연과 이 인간들을 창조하고 그리고 이 모든 우주와 어떤 생명체를 이렇게 굴리고 돌리고 순환시키고 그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 정도의 어떤 그런 빠르기나 어떤 깊이나 어떤 그 능력의 정도가 그 정도 수준이 되어야 이게 이 우주를 창조하고 관리하고 운영하고 이게 가능하지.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본따서 만들어졌다고 하니까 이제 뭔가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것과 같이 뭔가 각 개개인도 뭔가 이렇게 자기가 뭔가를 자기 수준에서는 그러니까 뭔가를 만들어내거나 뭔가를 이렇게 굴리는, 소위 말해서 이제 운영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그 수준이나 범위나 깊이가 그 하나님과 비교하면은 너무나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게 자기 혼자 뭔가 이 그런 자기, 네, 그러니까 자기 한 명으로서는 이게 뭔가 어떤 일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큰 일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결국. 네. 그러니까 국가라는 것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굴러가듯이 뭔가 큰 일을 도모하려면은, 큰 일을 수행을 하려면은 그 일의 규모에 맞는 어떤 많은 사람들의 협력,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의 어떤 마음과 두뇌, 그걸 다 합쳐야, 힘을 합쳐야 그게 어떤 일이 수행이 되고 굴러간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아무리 많은, 그러니까 이 지구상의 모든 사실 뭐 수십억 명, 70억 명 있다고 하는데 70억 명이 다 합쳐도 사실은 뭐 이 우주를 만든다든지 이 어떤 생명을 창조한다든지 뭐 생명을 굴린다든지 이런 정도의, 그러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수준인 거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수준에는 뭐 70억 명 인간을 다 합쳐도 사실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안 되기 때문에 그 궁극적인 어떤 질적인 차이와 능력의 차이를 분명히 인정하고 따라서 인간은 사실은 그 하나님의 지도하에 들어가는 게 가장 안전한 거죠. 하나님의 지도를 받아서 행동을 하고 지도를 받아서 내가 뭘 해야 될지 알고 하는 게 사실은 이제 가장 안전하고 가장 실패 없고 가장 빠르고 가장 완벽한 길일 수가 있다. 예. 거기서 벗어나면 결국은 계속 혼란만 초래되고 뭔가 일이 제대로 굴러가지 않는다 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사회주의나 좌파가 이게 안 되는 게 결국은 이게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어떤 통치나 그런 걸 내버려 두고 그냥 뭐 몇 명이서 모여서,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공산당 내지는 뭐 좌파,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뭐 좌파 우두머리겠죠. 좌파 수괴 및 그 휘하의 뭐 일부 뭐 집단, 뭐 그게 숫자가 뭐 많아봐야 뭐 수십 명 정도겠죠. 많아봐야. 그러니까 그걸 뭐 좀 더 넓혀서 좌파당, 뭐 공산당, 뭐 수백 명, 수천 명이라고 치죠. 아니 수만 명이라고 칩시다. 아니 그게 수십만 명이 돼도 수백만 명이 되든 어쨌든 그런 정도의 규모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이 이제 뭐 인원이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뭐 수백만 명이라고 치죠. 아니 수천만 명이라고 칩시다. 근데 그렇게 그 많은 인원이 중국이란 거대한 나라를 뭐 11억 인구의 거대한 나라를 굴려도 이게 제대로 안 굴러간단 말이죠. 네. 온갖 곳에서 문제가 터지고 발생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 네. 인간들의 그런 이 제한된 의식으로는 그게 뭐 자기 혼자는 물론 안 되고 그게 수십 명, 수백 명, 수천 명, 수만, 수십만, 수백만, 수억 명이 뭉친다고 한들 하나님에 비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사회주의가 자본주의의 게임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자본주의는 뭡니까? 그러니까 일단 자유로 다 풀어두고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서 각자 각자가 움직이는 거죠. 네. 각자 각자가 자기 자신 생각하면서 뭔가 최선을 다하겠죠. 일단 자기 자신 그리고 자기의 가족, 그러니까 돈이라는 걸 매개체로 두고 그 돈을 정당하게 벌기 위해서 자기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그게 어떤 일이 됐든 간에 불법적인 일만 아닌다라면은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정말 정말 최선을 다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최선을 다하는 하나하나의 그런 사람들의 노력이 다 쌓여가지고 모아져가지고 엄청난 효율을 내는 거죠. 네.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그렇게 엄청난 효율을 내니까 이렇게 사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엄청나게 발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오래 뭐 갈 필요도 없이 뭐 그냥 한반도 위성사진 딱 보면 뭐 바로 드러나잖아요. 네. 한반도 위성사진. 이걸 보면 바로 이렇게 드러나는 겁니다. 네, 뭐 이걸 보면 결국은 그렇죠. 자, 어떻습니까? 북한하고 남한하고 어떻습니까? 네. 아예 북한은 뭐 없죠. 여기 평양 지역에만 뭐 불빛 하나 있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없습니다. 암흑천지입니다. 반면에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네. 고르게 잘 발달하고 있죠. 뭐 일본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로 전 지역이 고르게 잘 이렇게 발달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바로 자유주의 체제의 그 어떤 힘인 거죠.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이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운행을 하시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일을 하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 결과입니다. 네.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결국 즉 하나님이 인간 개개인 각자 각자 뭐 지금 이렇게 떠들고 있는 저, 그리고 뭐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또 지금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을 통해서 어떤 영감을 주시고 또 어떤 생각을 이렇게, 물론 뭐 강요는 안 하십니다. 강요는 하지 않으시지만 뭔가 이렇게 어떤 아이디어를 주신다든지 어떤 생각을 떠오르게 하신다든지 어떤 느낌을 주신다든지 뭐 어떤 일들을 겪게 하신다든지 뭐 어떤 책을 보게 하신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과 수단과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 인간 각자 각자 개개인을 움직이시면서 네, 이렇게 지금 일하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 결과가 이렇게 차이로서 드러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사회주의 체제를 통해서 인간 개개인의 그런 것들을 그냥 폭력적으로 강제로 다 막아버렸죠. 막아버렸죠. 어떤 하나님의 통로로 그게 발현되지 못하게 강제로 지금 막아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완전 암흑천지, 그러니까 지옥이 돼버린 겁니다. 지옥. 지옥 그 자체가 돼버린 거예요. 고통스럽게 고통에 몸부림치고 잘 먹지도 못하고 정말 지옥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비참하게 이렇게 인간이 되어야겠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결국은 거부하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냥 인간 어떤 나라는 이 의식이 뭔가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착각에 사로잡혀가지고 막 휘젓고 다니면 아, 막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뭔가 내가 최고야. 내가 잘났어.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그래서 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그걸 해봤더니 결과가 이겁니다. 결과가 이렇게 난 거예요. 네. 알겠습니까? 네. 뭐 이 사진 앞에서 더 이상의 뭐 제가 굳이 막 이런저런 말을 안 덧붙일 필요가 없는 거죠. 네. 그냥 이 사진 한 장으로 다 끝나버리는 거죠. 그냥. 네. 이게 바로 하나님을 믿었을 때와 안 믿었을 때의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가 전체적으로. 네. 그 개개인도 마찬가지겠죠. 하나님 믿는 개인과 안 믿는 개인을 딱 놓고 보면 분명히 그 격차가 드러나겠죠. 이렇게 확연하게. 뭐 그게 어떤 사회적인 게 됐든 경제적인 게 됐든 뭐 육체적인 게 됐든 뭐가 됐든 이렇게 드러납니다. 네. 한쪽은 완전한 생명력으로 약동하는 그런 어떤 천국과 같은 모습. 또 반대로 아닌 쪽은 완전히 사그라들어 가지고 시들어버린 그런 모습. 어둠에 깔린 어둠 속의 모습. 네. 이게 그러니까 결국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 하나님의 종으로 살면서 계속 이제 그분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사명들을 잘 내가 감당을 해 나가면서 계속 내 마음속에 진동수를 높여야 된다 라는 거죠. 네. 그렇게 안 하면 이제 뭐 낙오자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사회에 나와서 하는 경쟁이 이게 진정한 경쟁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결국 이제 돈이라는 걸 두고 이제 서로 간에 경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빛과 빛의 경쟁이죠. 네. 그래서 더 밝은 빛이, 네, 덜 밝은 빛을 제압하고 돈을 가져가는 겁니다. 네. 그런 게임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결국 하나님의 어떤 그런 사명이라든지 일이라든지 어떤 자기 자신의 영적인 수준을 높이는 일을 게을리하면 결국은 이제 뭐 돈을 못 버는, 돈을 못 벌게 되는 그런 결과로서 그건 자기가 받게 되겠죠. 네. 결국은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영적인 수준을 높이는 게 중요하다는 게 결국 이제 자기 자신의 능력을 계속 키워야 자기도 인정을 받을 거고, 그 인정을 받아야 결국 이제 돈도 계속 벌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그런 게 인정도 못 받고 뭐 자기 실력은 계속 정체되어 있고 그러면 이제 경쟁자가 나타날 것이고 계속 자기는 이제 뒤로 처지겠죠. 그러면 이제 그 경쟁자한테 돈이 가겠죠. 네. 그럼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 내심을 가다듬고 자기 진동수를 올리는 게 중요하다. 자기 영을 개발하는 게 중요하다. 왜? 네, 결국 돈이라는 걸로 따라올 테니까. 네. 네, 오늘은 좀 시간이 오래돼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